얼마 전에도 한 열 번 하셨는데, 아, 그분은 참 절개 세 번에 비절개를 여섯 번 해가지고 열 번째 저한테 오셔서, 하여튼 여러 번 하셨던 선생님이 저한테 마지막으로 가라고 이렇게 저한테 보내셨다는 거예요. 영상입니다. 음, 그 냉정, 냉정하시, 저한테 솔직하고 냉정하다 후기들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뒷머리 모낭 부족하다 한다면 힘든, 이거 제가 많이 말씀드리죠. 제가 아, 견적을 사실 많이 못 잡는데 뒷머리 없으니까요. 이거를 설득을 하려면은 솔직히 좀 뵌 지 얼마 안 됐지만 좀 죄송한 말씀이 들어가야죠. 뒷머리가 공-, 없기 때문에, 뒷머리 없고 약한데 원하시는 거는 범위가 너무 넓고 이럴 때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좋은 밀도 기대하실 수 없고, 어, 수술 전략도 가려지는 쪽에 중점을 줘야 된다 할 수도 있는 그런 분들이 꽤 오세요. 그리고 욕심을 내서 밀도를 올리는 수술을 하게 된다면 두 번째 수술 못할 수도 있을 뿐더러 생착률이 떨어질 수 있다. 냉정하죠. 굉장히 냉정하고, 저는 만약에 원하시는 밀도로 해달라고 하면 저는 못하겠다, 다른 병원 가셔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두피 쪽에 두피염이 자주 생기는데 탈모량은, 자, 두피에 염증이 생기는 부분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음, 탈모랑 연관해서 탈모가 생기기 전에 두피에 염증이 많이 생기는 그런 전조증상으로 볼 수도 있지만, 뭐 지루성 두피 같은 게 많이 있다고 해서 머리가 빠지거나 할 수 있지만 그것도 일시적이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휴지기 탈모 같은 개념인데요. 어, 지루성 두피로 영구적인 탈락을 일으키진 않습니다. 하지만 염증이 너무 심해되는데 머리가 어떤 M자라든지 정수리 같은 부위가 특정적으로, 어, 특정 부위가 빠지는 게 느껴진다 하시면은 병원에 빨리 오셔야죠. 정수리 탈모가 약발이 잘 안 받으면 수술을 해야죠. 제가 아마 키 얘기를 했을 때는 이마 높이나 아니면은 뒷 모발 상태가 너무 안 좋았을 경우에 너무 큰 기대치를 가질, 갖고 계실 때 이런 비유를 많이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칠 센티미터 높이가 이미 있는데 이마가 너무 높다, 탈모가 있으시면서, 그럴 때는 제가 지금 키가 한 백칠십팔 정도 되시는데 백팔십오가 되고 싶어서 너무 키가 작다고 생각하시는 거다, 이런 얘기 하시, 드리는 비유를 있는데, 사이언티스트님한테 제가 어, 설마 서운하신 건 아니시죠? 정수리가 약발이 약하게 받았다. 근데 보통 이 키 얘기는 이마 높이를 설명할 때 이제 보통 제가 얘기를 하는데, 따로 한번 또 뭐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두피에 모낭염이나 피지가 심한 경우 로게인폼 미녹시, 이게 로게인폼 바르시면 <clears throat> 모낭염이 심하거나 피지가 심한 경우에 좀 더 번들거리는 느낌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 음, 또 바르는 초반에 조금 더 모낭염 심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뭐 어우, 오늘도 엄청 많이 들어오셨네요. 저는 한 열 분 정도 이렇게 오붓하게 얘기하고 마무리하려고 그랬었는데, 정수리 모발 밀도 최대 몇 프로까지 올릴 수 있나요? 모발 실수 최대 모낭수, 이거 사람마다 틀리고요. 정수리 밀도는 가마를 우리가 기준으로 했을 때 가마는 정상 밀도 갈 수가 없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M자 같은 경우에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일단 그렇습니다. 간격을 정상 간격이 이 정도다 그러면 심을 때는 간격이 백에서 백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뜨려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근데 이제 간격이 넓더라도 세 개짜리 많이 심으면 밀도는 마치 정상처럼 보일 수도 있는 게 사-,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정수리는 그게 또 안 돼요. 우리가 머리가 아무리 빼곡한 사람도 딱 위에서 봤을 때 가마가 어디인지 보이잖아요. 그건 두피가 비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두피가 비친다는 얘기는 그 부위에 방향이 굉장히 급격하다는 걸 의미하고, 방향이 급격하다는 거는 기술적으로 그거를 커버해서 따라가기 어렵다는 겁니다. 음, 어, 진짜 뭐 초대박. 제가 뭐 모발이식 할아버지 해가지고 컨디션 너무 좋아서 너무 수술이 잘 돼서 생착이 백 퍼센트 나왔다. 그렇게 치면 정수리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나오지 않을까요? 근데 평균은 제가 칠십 퍼센트로 자꾸 설명을 드려요. 땀 많이 흘리는데 모발이식 선택 전혀 상관없으시고, 땀은 제가 땀 많이 흘리시는 분 이렇게 진짜 뭐 이렇게 디자인을 했는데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디자인이 막 그 잉크 자국이 흘러내릴 정도로 그러시는 분 봤는데 결과에는 영향이 없더라고요. 이식기계 대비 차이 많이 나. 이식기계는 사실 많은 종류의 기계들이 있습니다. 이식기계, 아, 이식기계요. 이식. 자, 간호조무사가 포셉으로 심는 거 슬릿, 그리고 식모기로 의사가 직접 심는 거 이식, 식모기 방식, 그렇죠? 근데 저는 슬릿을 하고 식모기를 그 위에 심기 때문에 둘의 중간을 하고 있는데, 어, 기계에 따라서라기보다는 누가 수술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어떤 마인드를 갖고 수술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라이브 초반에 한 모낭 단위도 돈으로 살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린 게, 첫 번째 수술을 백 퍼센트 성공을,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죠. 구십구 퍼센트가 제 목표인데 구십구 퍼센트를 달성하고자 하는 제 목표와 어떻게 보면 좀 너무 지나친 집착이라고 사람들이 얘기하긴 하지만, 그게 제가 이 수술을 어떻게든 한 번에 마치고 만족도를 드려야 되는 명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얼마 전에도 한 열 번 하셨는데, 아, 그분은 참 절개 세 번에 비절개를 여섯 번 해가지고 열 번째 저한테 오셔서, 하여튼 여러 번 하셨던 선생님이 저한테 마지막으로 가라고 이렇게 저한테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뒷머리가 거의 없어요. 정중하게 죄송합니다 하고 보내드렸는데 다시 오시겠대요. 육 개월 뒤에. <clears throat> 수술 실패했을 때 일 년 지나서 하는 것보다 이 년 지나서가 유리하다고 하시는 거죠? 자, 실패를 했을 때는 어, 사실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일 년을 얘기하는데 일 년이면은 충분히 수술 부위에 상처가 아물 때만큼 아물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물 만큼 아물었기 때문에 뭐 그때부터는 생착이 안 되는 부위에 다시 심을 수 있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상처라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실 더 좋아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일 년 이후에 가능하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laughs> 백현옥 원장님, 백현옥 원장님 맞으세요? 원장님? 그러니까 이 일 차 때도 저 첫 라이브 한다고 이렇게 응원하여가지고, 우리 제가 일 차 때도 설명드렸지만, 어, 우리나라 대량 이식의 가장, 어, 어떻게 보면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노블라인 백현옥 원장님 오셨습니다. <laughs> 우리 백현옥 원장님은 나중에 같이 라이브 합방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같은 모발이식이 굉장히 오래 열심히 했는데 스타일이 또, 또 다른 점이 있어가지고 가끔 이제, 어, 둘이 만나서 술자리하고 이렇게 하면은 서로 티키타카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상당 부분 일치하지만 또 워낙 또 실력자시기 때문에 또 제가 아는 부분, 공부하는 부분 또 서로 공유하고, 그런데 나중에 한번 라이브 합방 유명하다고 한 것도 했는데 망했으니까 술 담배 안 하고 해결 방법이 있죠. 있겠죠. 두 번째면은 그렇게 절망적이신 건 아니에요. 일단 상담을 좀 오시고요. 음, 상담 오셔서 제가 상태 한번 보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제 주변 사람들은 제가 파스 냄새가 안 나면 좀 이상하다고 할 정도로 전날에 쉬었거나 뭐 이런 게 있습니다. 파스는 뭐 저의 뭐 그냥 뭐 파스하고 소화제 이 두 가지는 뭐 평생 달고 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제가요 요즘에 그 대선 토론 이런 거 <laughs> 자주 보고 재밌게 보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그 토론할 때 그런 부분들이 제가 자주 보다 보니까 저도 보면서 말이 느는 것 같아요. 상담도 할 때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전에 딱딱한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간간히 있었다고 한다면 이게 결국에는 저도 나이 들었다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거는 허, 이거 어떻게 답변 드리지? 마지막 질문에 이제 답변 드리고 마무리할 건데요. 이신님, 저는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수술 전처럼은 당연히 돌아갈 수는 없죠. 왜냐면 이 모발이식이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 hair transplant입니다. Transplant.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이식술이 아니고 이환술이에요. 치환술이라는 얘기예요. 치환. Transplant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장소를 이동시킨다는 거거든요. 그럼 다시 얘기하면은 여기 있던 거는 없어지는 겁니다. 없어지고 새로운 데 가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사실 수술 전에 몇 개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수술 전에 뒷머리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는 사실 좀 어렵죠. 어렵습니다. 사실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린 한 모낭도 돈으로 살 수 없는 이 어떤 의술의 한계에서 여기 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대한 넓은 범위에서 로스를 최소화해서 최대한 높게 생착을 시키려고 노력하는 이유가 다 이런 부분에 있고요. 비절개를 하더라도 말씀드렸지만 넓은 범위에서 채취를 하지 않으면 뒷머리에 어떤 컴플레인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소량 이식 아니면 최대한 넓게 여기 측면까지 거기다 써가지고 흉터를 최소화시켜가지고 육 밀리미터 투블럭에도 특별히 스타일링이 어색하지 않게 하는 게 항상 제 채취의 기준이었거든요. 이 차까지 수술은 실패할 경우 삼 차 수술 더, 더 어렵죠. 음. 이게 무슨 얘기인지 마지막 질문 대답하고 마무리할 건데요. 흉, 수술을 실패했다는 그 부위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흉터 부위로 간주를 하는 겁니다. 일 차 때는 쌩쌩한 생 두피, 흉터가 아닌 두피. 이 차 수술할 때는 그 부분이 이미 흉터가 되어 있는 거예요. 흉터에도 퀄리티라는 게 있습니다. 흉터가 좋은 흉터가 있고 나쁜 흉터가 있어요. 어떤 흉터는 딱딱하게 굳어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막상 심어보면 잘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어떤 흉터는 말랑말랑해 보이는데 들어가는 순간 식모기를 예를 들어서 심는 순간 바늘이 그냥 다 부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멘트 같은 그런 경도를 갖고 있는 흉터들은 문헌상에 따르면 첫 번째 수술의 생착률을 예를 들어서 백으로 간주했을 때 이 차는 구십 퍼센트, 이 차, 삼 차는 뭐 칠십오에서 팔십 이렇게 우리가 보통 얘기하거든요. 삼 차 수술 때는 성공할 가능성이 줄어드는 거라기보다는 생착률 자체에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라이브 제가 공지도 이렇게 딱 두 번밖에, 블로그에 한 번, 유튜브에 한 번 했는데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한 모낭도 돈으로 살 수 없다라는 이런 기본 어떤 명분으로 저한테 모-, 오시는 모든 분들이 단 한 번의 수술로 구십구 퍼센트의 성공 그리고 만족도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은퇴하는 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라이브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유튜브, 어, 새로운 그런 또 컨셉의 내용으로, 신선한 내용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좋은 저녁 되세요.
We can what?